마지막으로 우리 권지용 교수님 의견도 들어보겠습니다. 마지막 말씀.
저 교수죠? 예, 그냥 저요? 저요? 무슨 말 해야 될지 까먹었는데, 아무튼 일단 뭐 작년부터 또 이렇게 올해도 다시 뵐 수 있어서 기분 너무 좋고, 아직도 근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약간 아직도 그렇게 편하진 않네요. 예, 조금 낯선데 점점 더 편해질 수 있도록. 그리고.